마음이 계속해서 부정적인 꼬리표를 붙이는 때가 있다. 이럴 때는 일이 잘못되거나 누군가 실수를 해도 모두 내 탓으로 느껴진다. 자책과 자기 비난의 말을 쏟아낸다. 여기에 못난이, 모질이, 사고뭉치, 있으나 마나한 아이, 왕따 등 어린 시절 놀림받았던 기억까지 떠올라 괴롭기만 하다. 이런 부정적 꼬리표가 계속해서 쌓이면 열등감이 된다. 타인이 그냥 웃자고 한 말도 비난으로 받아들이고 지나가는 말에도 상처를 받아 과도하게 반응한다. 반면 지나친 우월감에서 비롯된 공주, 스타, 예쁜이, 천재, 모범생 등의 꼬리표도 있다. 얼핏 보면 긍정적이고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이 꼬리표들은 사람을 존재가 아닌 외모나 능력으로 평가하는 것일 뿐이다. 타인이 붙여준 경우도 있지만 스스로가 붙인 우월감 꼬리표를 가진 경우도 있다. 맥스 루케이도의 너는 특별하단다는 인간이 서로를 향해 얼마나 많은 판단과 분별을 하며 살아가는지, 얼마나 많은 점표와 별표를 붙이며 살아가는지를 일깨운다. 작은 나무사람 웬믹이 사는 마을이 있다. 이곳 주민들은 모두 엘리라는 목수의 작품으로 제각기 다른 모습을 가졌다. 웬믹들은 날마다 서로에게 별표나 점표를 붙이며 하루를 보낸다. 나뭇결이 매끄럽고 색이 잘 칠해진 웬믹은 항상 별표를 받았고 칠이 벗겨지거나 외관이 거칠어진 웬믹은 점표를 받았다. 이 모습은 어쩌면 현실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광경이다. 잘생기고 똑똑하고 좋은 차를 몰고 넓은 집과 안정된 직장이 있는 사람에게는 흔히 호감이라는 별표가 붙는다. 그러나 부족해 보이는 이에게는 여지없이 반감의 점표를 붙인다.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와 이야기를 할 때에도 나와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이 나타나면 가차없이 점표와 별표를 붙이며 판단을 내린다. 내 몸에도 여러 개의 점표가 붙어 있었지만 남들이 보지 못하게 감추고 늘 별표만 잘 보이는 곳에 붙이고 살았다. 마치 온통 별표만 받는 사람처럼. 펀치넬로는 점표를 가장 많이 받은 웬믹 중 하나다. 웬믹들은 그에게 점표가 많다고 점표를 하나 더 붙이기도 했고 넘어져서 상처가 나면 위로 대신 실수했다며 점표를 붙였다. 펀치넬로는 다른 웬믹들로부터 좋은 나무 사람이 아니라는 평가를 들으며 스스로를 비관한다.
펀치넬로가 사는 마을의 언덕에는 엘리 아저씨가 살았다. 그는 아무도 자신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에 아저씨를 만나러 가는 데에도 많은 용기가 필요했다. 하지만 아저씨는 그에게 난 내가 아주 특별하다고 생각해 라고 말한다. 난생 처음 특별하다는 말을 들은 펀치넬로는 피식 웃음이 났다. 아마도 거짓말처럼 느껴졌기 때문일 것이다. 그 마음을 읽기라도 한 듯 엘리 아저씨는 펀치넬로에게 왜냐하면 내가 널 만들었기 때문이지. 너는 내게 무척 소중하단다. 나는 쓸모없는 것은 절대로 만들지 않아. 라며 온화한 표정과 목소리로 진실을 전한다. 이 일로 펀치넬로의 얼굴이 환한 빛이 가득 차올랐다. 그는 아저씨에게 최근에 만난 루시아에 대해 물었다. 루시아는 몸에 점표도 별표도 붙지 않는 나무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아저씨는 펀치넬로에게 놀라운 말을 들려준다. 루시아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보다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기에 아무 표가 없는 것이란다. 펀치넬로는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가 없었다. 하지만 엘리 아저씨가 해준 말, 너는 특별한 나무 사람이란다 라는 말을 믿기 시작하자 바로 그 순간 몸에서 점표 하나가 땅으로 떨어졌다. 생각해보니 나는 살아오면서 누구에게도 너는 특별하단다 라는 말을 들어보지 못했다는 것을 알았다. 새삼스러운 사실을 깨닫자 눈물이 핑 돌았다. 그동안 나는 못생기고 공부를 못하고 집이 가난하고 사랑받지 못한 존재이자 독설가라고 스스로에게 점표를 붙이고 또 붙였다. 남의 의견이 아니라 혼자만의 생각으로 내가 나에게 붙였다는 것이 더 비참하게 다가왔다. 나는 나의 컴플렉스들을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다. 그러나 몸에 어떤 표도 붙지 않는 루시아처럼 되고 싶었다. 그래서 펀치넬로가 엘리 아저씨를 찾아간 것처럼 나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찾아갔다. 그분을 믿는 마음이 커질수록 내게 붙였던 표들은 점점 떨어져 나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비로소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게 됐다. 내가 무엇을 열심히 하지 않아도, 다른 이보다 월등한 실력을 갖추지 않아도, 항상 건강하지 않아도, 누구보다 예쁘지 않아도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다. 있는 그대로의 나는 그 자체로 소중하고 특별하다.
이 놀라운 비밀을 깨닫자 세상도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 살면서 그동안 타인에게 붙여놨던 별표와 점표가 어느덧 사라졌고 툭하면 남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상처받았던 내면이 단단해지기 시작했다. 나는 다른 이의 말 한마디로 단정지어지는 존재가 아님을 깨달은 것이다. 나는 단지 나라는 이유만으로 특별하다.